평범한 사람들이 비현실적인 얘기하고 노는 취미 토크쇼 김어진쇼의 김어진입니다. 잘 들리나요? 제가 원래는 마스크도 잘 안 쓰고 모자도 잘 안 쓰고 하여튼 뭘 잘 안 쓰는 사람이거든요. 근데 코로나십구 시국이라고, 시국이라고 해야 되나? 코로나십구 상황이 전 세계적으로 매우 심각해지고 있음에 따라서 저도 이렇게 마스크를 끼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이 왔어요. 입이 안 보이니까 편집하기는 좋을 것 같네요. 근데 문제는 뭐냐? 마스크가 점점 떨어지고 있다는 거죠. 다행히도 목요일부터였나요? 최근 들어서 공적 마스크 판매를 각 약국별로 진행을 하고 있고, 저는 팔 구년생이니까 목요일에 사든지 아니면 그때 못 샀으면 주말에 사야 되는 거예요. 근데 제가 목요일에 못 샀죠. 그래서 오늘은 공적 마스크라고 하는 것을 사려고 합니다. 그리고 김어진 쇼는 전통적으로 운이 없기로 유명했는데 이번에도 그 운이 얼마나 없을지 그걸 확인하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.
이번 정류소는 양감역 종합버스 터미널입니다. 다음 정류소는 충남아트센터 평원고등학교.
아, 있어야 되는데. 아, 여기 있다고 했는데 여기 있어야 되는데 어떻게 들어가지?
스마일장 가세요.
네? 아니요. 혹시 아까 스마일 약국이라고 하셨나요? 아니요. 그 스마일 약국은 이 안에 있는 게 아닌 거죠?
네.
스마일 약국은 저 아미고 삼 층에 있는 건데.
아미고 삼 층이에요? 제가 지도를 잘못 봤나 보네요. 감사합니다. 삼 층? 어, 사람 많을 것 같은데? 네, 이 건물이라고 하네요. 어, 어, 마스크 사람들 사고 있어. 사람들이 벌써 마스크를 사서 나가는 게 보여요. 아, 삼 층 어디야? 나도 올라갑시다. 왔다. 올라가는 게 맞지? 어? 여기 있다고 했는데. 여기 약국에. 어? 있나? 어, 있다, 있다, 있다. 어, 어 뭐야? 여기가 아닌가? 아닌가? 여기 아니었어. 스마일 약국이었어. 스마일 약국 여긴가? 스마일 약국. 어, 여긴가 보다. 어, 여러분, 못 살 줄 알았는데 줄을 섰어요. 과연 제 순서 때 살 수 있을지. 혹시 이거 현금만 주나요?
아니요, 상관없을걸요?
네.
여보, 어떻게 나 이천 원밖에 없어. 카드를 안 갖고 왔어.
여기요, 천 원 빌려드릴게요. 어머, 진짜로요?
와,
계좌, <laughs> 어떡해.
와.
감사합니다. 어머, 세상에. 그랬구나. 주민등록. 난 열심히 챙겨왔어. 어제 퇴근하고 다 문을 닫았더라고요.
네, 맞아요. 어제, 어제 이게 너무 늦게 와가지고 지금 다 지금 하고 있어요.
그래서 네, 네, 감사합니다.
다 됐습니다. 네. 네. 아이고, 끝이다. 어머머, 웬일이야. 한 장이, 한, 안 들었지, 아직? 네. 됐고요.
당연한 듯이 두 장이네요.
네?
당연하게 두 장이네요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어, 맞아요.
애기 두 명 거랑 해가지고 제 거랑 여섯 개.
당연하게 두 장이야. 네, 네.
애들 신분증은 필요 없는 거죠?
와, 케이포사 마스크 이렇게 생겼구나. 네, 이렇게 해서 저는 이번 마스크 대란에 참전해서 승리했습니다. <laughs> 되게 생각보다 마스크 공급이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. 오늘 아침에 이제 마스크 사러 나간다고 해서 나오니까 엄마가 그래요. 마스크 지금 가봐야 없을 거다. 그거 보니까 평일 오전부터 사람들이 줄 서서 사고 있고 그러는데 주말에 가봐야 없지 않겠니? 뭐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. 이거 국가에서 공적 마스크라고 해서 나오고 있는 건데 가면 있지 않겠냐? 그러고서 갔더니 웬걸 있잖아. 되게 나름 지금 정부가 할 수 있는 거 최대한 다 하고 있단 말이죠. 그래서 이렇게 마스크를 사고 하는 건데, 이런 얘기하고 있으니까 갑자기 생각이 나는 게 하나 있죠. 문재앙 코로나로 인해서 자기네 가게가 잠시 뭐 휴업을 한다고 했던가요? 뭐 그런 어떤 여행 파는 대리점이 있었습니다. 그 대리점이 어디에 있었냐 하면 이마트에 있었고, 그 이마트가 어디 이마트냐 하면 역삼 이마트예요. 그래서 제가 지금 그 이마트 그 여행사 가서 물어보고 싶은 건 딱 하나예요. 왜 하필 문재앙 코로나라고 하셨죠? 현수막 만드는 거 싼 돈도 아닌데 거기다가 굳이 문재앙 코로나하고 써붙이는 것은 무엇을 기대하신 것일까? 난 그게 궁금해. 딴 건 궁금하지 않아요. 그분이 문재인 대통령을 문재앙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. 그럴 수 있어요. 내가 궁금한 건 그거야. 효과가 뭐냐고. 그게 너무 궁금해요. 그래서 지금 역삼 이마트를 찾아가고 있습니다. 여기일 텐데? 아닌가? 안녕하세요. 여기 말씀 좀 여쭤볼게요. 여기 그 뭐지 여행사 파는 게 있었지 않아요?
여행사요?
예.
저요?
예.
저기 물어보세요.
네, 그 여기 그 투어 여행사 있었지 않나요?
아니, 일 층이요.
일 층이요, 일 층.
저희랑은 상관없고요.
일 층이에요?
일 층으로.
아, 예, 알겠습니다.
예.
지금 정말 모르겠어서 물어봤는데 일 층이래요. 역삼 이마트에 있는 여행 대리점이 아니고 그냥 이 상가의 일 층에 있는 그거인 거예요. 어, 이마트 괜히 왔네요. 이마트는 최고예요. 뭐 하여튼 그러면 일 층으로 가볼게요. 어? 영업을 확인해? 응? 뭐야 이거? 뭐야 이거? 아, 저기 있다.
쉬는 날 휴무. 하필 쉬는 날 들었네. 좀 쓸데없는 거나 한번 하고 집에 가려고 했더니 정말 너무나 쓸데없는 결말이 나와버렸어요. 오늘 영업을 안 해요. 그래서 <laughs> 왜 문재앙 코로나라는 용어를 쓴 현수막을 붙이셨는지 물어보지 못했습니다. 좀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사실 우리가 이 전염병을 어떻게 할 수 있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. 그렇다고 한다면 모두에게 만연할 수밖에 없는 어떤 재앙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가? 저는 오히려 그럴 때일수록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평범함이 빛을 발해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. 무슨 말이냐? 나 같은 입장, 나 같은 상황에 처해 있는 사람이 굉장히 많다는 사실을 우리 모두가 다 함께 기억하고 있어야 한다는 거죠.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자영업자인데 어떤 몇 가지 정책이나 재난 때문에 내 사업 매출이 뚝뚝 떨어지고 있다고 합시다. 그러면 그 단계에서 우리가 가져야 될 인식은 무엇인가? 아, 나처럼 매출이 많이 떨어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겠구나 를 기억하는 것이죠. 어, 나는 매출이 떨어지고 있어. 다른 사람들이 어찌되든 상관없고 정부가 뭐라고 있든 상관없어. 내 매출이 떨어지고 있어. 문재앙 아웃. 막 이게 아니고요. 우리는 생각보다 인구 통계학적으로 별 볼일 없단 말이에요. 그 사실이 실망스럽지 않은 사회로 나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우리가 앞으로 얼마나 더 많은 길을 걸어가야 되는지는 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특히 이번 마스크 대란이니 뭐 하는 것들을 보면서 말이죠. 일단은 여러분도 각자 개인 위생에 철저하시고요. 저도 운 좋게 구입한 이 마스크로 또 한 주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. 평범한 사람들이 비현실적인 세상에서 비현실적인 얘기하고 살아가는 취미 토크쇼. 저는 김어진이었습니다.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 안녕!